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아이엠경매입니다. 오늘은 최고가 매수인 선정 이후 실행되는 매각대금 납부 절차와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각대금 납부 절차는 경매 과정 중 가장 중요한 단계로서 낙찰자는 법원에서 발급하는 납부명령서와 함께 지정된 기한 내에 은행에 납부해야 합니다. 납부해야 하는 금액은 매각대금에서 매수 신청 보증금을 뺀 나머지 90%이며 공동매수인의 경우 모든 매수인이 매각대금을 납부해야 완납으로 처리가 됩니다. 우선 일반적인 매각대금 납부 절차입니다. 낙찰자는 정해진 대금 납부 기한 내에 언제든지 매각대금을 납부할 수 있습니다. 납부를 위해 법원 보관금 납부명령서가 필요하며 이는 법원 사무관이나 담임 법관으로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낙찰자는 납부명령서를 가지고 각 법원별 취급은행에 비치된 법원 보관금 납부서를 작성하여 취급은행에 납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예외적인 대금 납부 방식 중 하나인 첫 번째 채무인수 납부 방법입니다. 낙찰자는 배당표의 실시에 관하여 채권자들이 승낙하면 매각대금의 한도에서 매각대금의 납부를 대신하여 채무를 인수할 수 있습니다. 채무인수는 모든 채권자의 채무를 인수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승낙을 얻은 일부 채권자의 채무만도 인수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매각대금 중 채무 인수한 금액에 대해서는 매각대금을 납부할 필요가 없고 나중에 경매 절차 밖에서 해당 채권자에게 변제하면 됩니다. 다만 매수인이 인수한 채무자나 채권자가 배당받아야 할 금액에 대하여 이의가 제기된다면 매수인은 배당기일이 끝나기 전까지 이에 해당하는 대금을 납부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실무상 이런 경우는 부동산 낙찰가가 10억인데 채권자 한 명은 8억, 한 명은 2억짜리라면 그 8억짜리 채권을 그대로 인수하여 내가 낙찰을 받고 나한테 근저당 설정을 함으로써 8억짜리 채권을 인수하고 나머지 2억만 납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 경우는 대출이 안되거나 대금 납부가 어려울 때 활용할 수 있는 실무적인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차액 지급, 즉 상계처리 방법입니다. 배당을 받을 채권자가 경매 대상 부동산을 낙찰받은 경우에는 매각 결정 기일이 끝날 때까지 법원에서 차액 지급 신고, 즉 상계처리를 하고 자신이 배당받아야 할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대금만 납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를 차액 지급 혹은 상계처리라고 합니다. 차액 지급을 하기 위해서는 매각 결정 기일이 끝날 때까지 법원에 차액 지급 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경우 배당을 받아야 할 금액은 배당 순위에 따라 매수인이 실제 수령할 배당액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실제로 배당받을 것이 없거나 적법한 배당 요구를 하지 못하였을 경우에는 상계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나아가 배당금을 공탁하는 경우 매수인의 채권이 압류 또는 가압류된 경우에도 상계 처리는 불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매각대금 납부 시 낙찰자는 법원의 납부명령서를 받아 지정된 기한 내에 은행에 매각대금의 90%를 납부해야 합니다. 채무인수 납부 시에는 낙찰자는 채권자의 승낙을 받아 매각대금 일부를 채무로 인수하고 나중에 해당 채권자에게 변제합니다. 차액 지급, 즉 상계처리 납부 시에는 배당받을 채권자가 낙찰자인 경우 자신이 받아야 할 배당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매각대금만 납부합니다. 일반적인 납부 방법 외에도 채무인수 납부 방법과 차액 지급, 즉 상계처리 방법 등 특별한 경우에 적용되는 방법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